어느새 어둑해진 밤이야. 넌 어떤 꿈을 꾸고 있니? 사실 말야 난 요즘 줄곧 너를 떠올려 같은 하늘을 보고 있을지. 아득히 자라나는 마음에 며칠 잠도 못 이루는 나야. 영원처럼 내게 다가온 너라는 순간이 참 소중한 거야. My love is all around. 우연처럼 내가 있을게. 너를 알아볼게. 시간을 따라 걷다 너에게 닿을게. 수줍었던 나의 첫마디말 수도 없이 건네었던 사소한 말들 그 안에도 사실 나의 고백들이 사랑한다는 말이 아닐지는 몰라도 나에게는 모두 다 사랑이야. 널 기다릴 거야. 늦어도 좋으니 너의 긴 여행의 끝에 고단하지 않게 어깨를 내주며 이 노래 줄게. 널 기다릴 거야. 늦어도 좋으니 너의 긴 여행의 끝에 고단하지 않게 어깨를 내주며 이 노래 줄게.
So I'm still waiting for you.
네, 군대께 메들리였습니다. 어떻게 괜찮았나요? 네. 저도 이거 합주하면서 준비하면서 뭐 이렇게 부를 일이 없었으니까 군대에 있을 때는 그래서 막, 이거 어떤 노래였지? 막 이렇게 처음에 막 멜로디가 뭐였지? 막 이렇게 헷갈렸던 기억이 납니다. 노래를 입대 전에 이제 녹음을 하고 그랬는데 그 당시보다 연습하면서 되게 좋은 노래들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또 저희 선임이 또 킹더랜드였나요? 그 드라마를 또 좋아해서 야, 너 노래 나온다, 너 노래 나온다. 그 친구가 03년생이었어요. 그래서 예, 맞습니다. 예, 제 노래입니다. 뒤에서 어린 놈의 녀석이 속으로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지금 다행히. 네. 계속해서 또 다음 무대를 또 이어가야 될 텐데요. 앞에서는 노래가 나온 지는 좀 됐지만 부를 기회가 없었던 곡들을 좀 엮어봤다면 이번에는 이 공연에서 아쉽게 선곡은 안 됐지만 또 안 부르자니 저도 여러분도 섭섭할 것 같아서 안 섭섭하게 해드리고자 네, 안 부르면 섭섭해할 곡들을 좀 엮어봤습니다. 안 섭섭 메들리 네, 들려드릴게요.
세상이 멈춘 것 같았어. 우연히 널 거리에서 마주쳤을 때 가끔 들리는 너의 안부에도 난 꼭 참았는데 이 바보야, 너 때문에 아프잖아.
왜 또 옷을 춥게 얇게 입었어. 나를 피하는 눈빛이 야윈 너의 얼굴이 그런 네가 미워서 나는 또 밤새 취해간다. 비가 와서 그랬어, 술에 취해 그랬어. 난 여전히 그런 핑계로 널 못 잊어. 대답 없는 너는 그게 대답일 텐데 또 습관처럼 내게 전화를 걸어. 이런 내가 싫다. 나 없이 사는 게 너는 정말 괜찮니? 우리가 헤어진 게 행복해진 거니? 난 미친 것 같은데 다 망가졌는데 넌 내가 없어도 아무렇지 않니? 돌아보면 모든 날이 좋았어. 그저 너란 이유로 그런 너의 네가 보여. 나는 항상 그게 꿈 같아. 어김없이 거리에 우리 약속처럼 기다리는 네, 그 자리에 있어주는 네, 내가 너의 그런 사람 그런 곳이 되고파. 나의 따스함이 너이는 아주 오랜 시간이 지나 기억은 다 잃어도 그댈 알아볼 수 있어.
나의 마음 깊숙이 새겨진 그대 중력이 날 이끌며 유성처럼 달려갈 때요 여행의 끝은 그대죠.